제이의 팽목항이 되어서는 안 되겠기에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이렇게 간곡히 부탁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원래 이태원 하면 서울의 hot place로 젊음과 에너지 또 즐거움이 가득 찬 곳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 오는 외국인들이 가장 먼저 찾는 관광 특구이기도 했던 그런 이태원이었습니다. 이곳은 서울에 있는 외국의 거리로 불리우며 그 특유의 감성으로 가득 차 있었던 기억이 저는 생생합니다. 그런데 나라에 슬픔이 있었던 그날 이후 이태원을 다시 찾기는 참 아프고 힘든 일이 돼버렸습니다. 시간이 흐르면 괜찮아지리라 생각하며 그저 마음으로 위로에 동참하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주민분들과 생업에 종사하는 분들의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이태원은 어느덧 미움과 다툼의 장소가 되어버린 듯합니다. 인적이 끊기고 생계가 끊기고 짙은 어둠만 가득한 이태원이 돼버린 것입니다. 이곳의 주민들은 어둠 속에서 언제까지 살아야 합니까? 이곳에서 생계를 유지하던 상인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이곳을 떠나야 합니까? 우리는 다시 살아나려는 우리 이웃의 아픔도 돌아봐야 하지 않을까요? 이태원을 더 밝고 더 힘차게 되돌려 놓고 싶습니다. 하늘에 있는 우리 아이들의 마지막 장소가 싸우고 헐뜯는 어둠의 장소가 아닌 밝고 에너지 활기찬 그 특유의 감성이 넘치는 곳으로 돌아가게 합시다. 하늘에서 가끔씩 놀러와 우리 아이들이 활짝 웃을 수 있는 그런 곳으로 다시 돌아가게 합시다. 우리는 아이들을 절대 잊지 않을 것입니다. 아이들의 마지막 장소를 다시 활기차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태원 주민 여러분, 힘내십시오. 이곳은 여러분의 동네입니다. 이곳에서 생업에 종사하시는 상인 여러분, 힘내십시오. 이곳은 여러분의 일터입니다. 함께 다시 이태원의 불빛을 밝혀봅시다. 우리 모두 열심히 살고 싶습니다. 모든 갈등을 여기서 멈추고 다시 시작하고 싶습니다. 국민 여러분, 놀러 오십시오. 국민들과 함께 일어서겠습니다. 이태원을 살립시다! 감사합니다.